시민프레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2일 경기도 양평군 중증장애인시설 은혜의 집에서 발생한 최보미 양 사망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부검에 나서는 등 자세한 사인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 양 사망사고가 발생한 은혜의 집은 이 사건과 관련해 전임자들과 현 운영자들 간의 운영 방법 등에 대한 갈등으로 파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수사에 나선 양평경찰은 숨진 최 양이 숨지기 전 지난 5월 13일 사고 당시에 현장 근처에 있던 사회복지사 등 목격자들의 진술을 토대로 자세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는 한편 사인을 알기 위해 당시 CCTV를 확인 후 부검을 실시했습니다. 16일 현재 국과수는 경찰이 의뢰한 숨진 최 양의 시신을 부검한 결과 사망 원인을 다발성 장기 부전으로 발표했습니다. 경찰은 추후 조직검사 후 자세한 최종 결과가 나와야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최종 판단은 1개월 후쯤이나 자세한 결과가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또 은혜재단 측의 부실 운영과 관련해 사회복지사들의 근무수칙 위반 여부도 함께 조사 중입니다. 경찰과 은혜재단 관계자들에 따르면 숨진 최 양은 지난 5월 13일 오후 7시쯤 같은 방에서 생활하던 김모 씨가 침대에 누워있던 최 양을 침대 난간에 밀어붙여 최 양이 침대 난간에 목이 끼이면서 질식돼 있던 것을 뒤늦게 시설 관계자들이 발견해 병원에 옮겨졌습니다. 숨진 최 양 사건을 놓고 은혜재단 측 관계자들의 의견도 각기 달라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관련 재단 관계자 김모 씨는 은혜재단은 문제가 많은데도 양평군 해당 부서에서 행정처분 등 적극 개입을 미루고 있는 것은 잘못된 태도라며 부정수급이나 공문서 위조 등을 자세히 살펴봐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은혜재단이 대단히 간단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보조금, 정부 보조금의 부정수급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련된 내용인데, 이거에 대해서 경기도나 양평군이 적법한 조치를 안 함으로써 불거진 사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본안소송 서로 전 이사장과 현 이사장의 재산 분쟁 소송이 지금 진행 중인데, 저희 공대위 측에서 경기도에 지난 2월에 감사 결과가 있었거든요. 경기도 복지과의 감사 결과가 있었어요. 부정수급이 확인이 됐고, 그 다음에 공문서 위조, 좀 기타 위법사항이 적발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사회복지 관련자는 현재 노동법이 강화되면서 주 40시간 근무를 최대 52시간으로 연장 근무할 수 있도록 돼 있어 사회적 약자가 365일 생활하는 곳이라 현행 노동법을 어길 수밖에 없고 노동법을 어기면서 보조금을 지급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사회복지사들의 희생을 강요하는 시스템이다 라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사회복지기관은 예견된 사고일 수밖에 없어요. 시스템의 부재니까. 노동법이 강화가 되면서 주 40시간, 그 다음에 연장근무를 52시간 이내에 할 수 있도록 돼 있으나 아시다시피 이런 사회적 약자를 어디 갈 곳이 없는 분들한테는 365일이 여기서 생활하는 곳이거든요. 노동법을 어길 수밖에 없고 노동법을 어기는 부분에 대한 보조금을 지급할 수 없는 상황에서 선생님들한테 희생을 강요하는 시스템이에요.
이 관련자는 또 현행 운영 방법은 은혜의 재단과 얽혀있는 전형적인 토착 공직자 비리다라며 진실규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에 대해 양평군의 관계자들은 은혜의 재단은 정관대로 움직이지 않는 부분도 있어 관심을 갖고 정상 운영 부분 등을 살펴보고 있다며 문제의 은혜재단 운영과 관련해 전임 시설자와 현재 시설자들의 의견 갈등으로 2년째나 이사회가 파행으로 운영된 채 법원의 재판에 계류 중인 것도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뭐 이제 은혜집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뭐랄까 워낙 이제 많은 일들이 있고 그래갖고 특히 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왜냐하면 다른 데랑 좀 다르게 좀 더 특별하게 그 내부적으로 이제 문제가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더 관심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는 부분을 저희도 굉장히 좀 우려를 하고 있거든요.
이에 앞서 은혜재단은 지난 1월 노조 측과의 갈등으로 노조 측이 재단 비리를 국민신문고에 올려 경기도와 양평군으로부터 법인 정관 및 규정 위반, 비지정우 원금 용도의 사용 등으로 행정처분 의뢰받은 것을 비롯해 법인의 이사 전원 해임 및 임시이사 선임 관련 본안 소송 검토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더욱이 최근 최양의 사망사고 이후 여러 문제가 복합적으로 얽혀 은혜재단 내부의 운영비리 문제로까지 확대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